안녕하세요, 법우님들. 오늘 이 시간에도 마음이 무거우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가족 간의 갈등, 건강 문제, 경제적 어려움 등으로 밤잠을 설치고 계시는 분들 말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서부터 오늘 하루도 어떻게 버텨낼까 하는 생각이 먼저 드시는 분들 말입니다. 그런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인생이란 본래 고통의 바다라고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극복해 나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시련이 닥치면 피하려고만 합니다. 도망치려고 합니다. 어떻게든 빨리 벗어나려고 발버둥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보면 이런 접근 방식은 오히려 고통을 더 크게 만들 뿐입니다. 오늘 저는 불자님들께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시련과 고통을 올바르게 마주하는 네 가지 방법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가르침들은 2500여 년 전 부처님께서 직접 경험하시고 깨달으신 진리이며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삶의 지침입니다. 첫 번째로 고통의 참 의미를 깨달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고통을 단순히 불행한 일, 없어져야 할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사성제를 통해 고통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 말입니다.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존재는 괴로움이다. 괴로움이 있는 곳에 원인이 있고 괴로움이 소멸할 수 있음을 알고 괴로움을 소멸시키는 길이 있음을 안다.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생각해 보십시오. 부처님께서는 고통 자체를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고통이야말로 우리가 깨달음에 이르는 첫 번째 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아는 한 불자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20년간 성실히 직장 생활을 해오셨는데 갑작스럽게 정리해고를 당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분노와 절망에 빠지셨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며 원망하셨습니다. 하지만 절에 나오셔서 부처님 말씀을 들으시면서 생각이 바뀌기 시작하셨습니다. 고통이 자신에게 무엇을 가르치려고 하는지 깊이 성찰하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 결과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회사에 집착하고 있었는지, 얼마나 물질적인 것에만 매달려 살았는지를 깨닫게 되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리해고라는 시련이 아니었다면 저는 평생 깨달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삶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 말입니다. 법우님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고통의 참 의미입니다.
고통은 단순히 괴로운 것이 아닙니다. 고통은 우리 내면에 숨어있는 집착과 무명을 드러내주는 거울입니다. 고통은 우리로 하여금 더 깊이 성찰하게 만드는 스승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고통이 닥쳤을 때 즉시 반응하지 마십시오. 분노하거나 절망하거나 원망하지 마십시오. 대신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이 고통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려고 하는가? 이 시련을 통해 내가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가? 매일 아침 일어나셔서 이런 다짐을 해보십시오. 오늘 하루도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모든 일을 받아들이겠습니다. 고통이 와도 화내지 않고 기쁜 일이 와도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하루를 되돌아보며 이렇게 반성해 보십시오. 오늘 겪은 어려움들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었는가? 내가 놓치고 있던 집착은 무엇이었는가? 이렇게 고통의 참 의미를 깨달아 가시면 같은 고통이라도 전혀 다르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고통이 더 이상 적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켜주는 스승이 됩니다. 두 번째로 무상의 진리를 체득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고통에 빠지는 이유는 모든 것이 영원할 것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모두 변한다는 무상의 진리를 잊고 사는 것입니다. 금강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인연법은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으니 마땅히 이와 같이 관해야 한다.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음미해 보십시오. 우리가 겪는 모든 것들은 본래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겪고 있는 고통도 지금 누리고 있는 행복도 모두 변해갑니다. 이것이 바로 무상의 진리입니다. 조주 선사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봄에는 백화가 만발하고 가을에는 낙엽이 떨어진다. 이것이 자연의 이치이니 억지로 막으려 하지 말라. 생각해 보십시오. 자연을 보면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봄에 피었던 꽃이 져서 열매가 되고 그 열매가 떨어져서 새로운 씨앗이 됩니다. 계절이 바뀌고 날씨가 변하고 모든 것이 흘러갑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더라도 그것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지금 좋은 상황에 있어도 그건 역시 영원하지 않습니다. 제가 만난 한보살님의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젊었을 때 남편을 잃는 큰 아픔을 겪으셨습니다. 세 아이를 혼자 키워야 하는 상황에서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이 고통이 언제까지 계속될까 하며 매일 눈물로 지새우셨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아이들이 자랐고 그분도 점차 마음의 평정을 되찾으셨습니다. 지금은 손자, 손녀들에게 둘러싸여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계십니다. 그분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깊이 마음에 남습니다. 그때의 고통이 영원할 줄 알았는데 지나고 보니 모든 것이 꿈 같습니다. 그 고통이 있었기에 지금의 소중함을 더욱 깊이 느낍니다. 법우님들, 이것이 무상의 진리입니다. 지금 겪고 있는 어떤 고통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설령 평생 지속되는 것처럼 보이는 고통이라도 그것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은 얼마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상의 진리를 어떻게 실천할까요? 매일 이런 관법을 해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창밖을 보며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의 날씨도 어제와 다르고 내일도 또 다를 것이다. 모든 것이 변한다. 그리고 하루 종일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해 이렇게 되새겨 보십시오. 이것도 지나간다. 이것도 변한다. 기쁜 일이 있을 때는 이 기쁨도 지나간다고 생각하여 교만하지 않고, 슬픈 일이 있을 때는 이 슬픔도 지나간다고 생각하여 절망하지 않으십시오. 저녁에는 하루를 돌아보며 이렇게 관찰해 보십시오. 아침에 내 마음과 지금의 내 마음이 얼마나 다른가? 오늘 하루도 수많은 변화가 있었구나. 이렇게 무상의 진리를 체득해 가시면 어떤 고통이 와도 이것도 지나갈 것이다 라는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통에 매몰되지 않고 그 고통 너머에 있는 평화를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자비의 마음으로 모든 것을 포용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고통을 겪을 때 자신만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자신에게만 불공평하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보면 모든 중생이 각각 자신만의 고통을 짊어지고 살고 있습니다. 법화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중생의 마음은 항상 어둠 속에 있어 지혜의 눈이 없다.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에 얽매여 고통의 바다에서 헤어나지 못한다. 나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 위없는 법을 설한다. 이 말씀을 깊이 새겨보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의 고통을 당신의 고통으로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을 해결해 주고자 하는 자비의 마음으로 평생을 바치셨습니다. 원효 대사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마음이 부처라면 중생도 모두 부처이다. 내가 고통받을 때 다른 이들도 고통받고 있음을 알라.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질병으로 고생하는 사람, 가족을 잃은 슬픔에 있는 사람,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사람, 외로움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이것을 깨달으면 자신의 고통을 전혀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게 됩니다. 나만 힘든 것이 아니구나. 모든 사람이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살고 있구나. 이런 깨달음이 바로 자비심의 출발점입니다.
제가 아는 한 법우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자녀의 중병으로 몇 년간 큰 고생을 하셨습니다. 병원을 오가며 밤낮으로 간병하는 일이 너무 힘드셔서 세상을 원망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병원 복도에서 다른 환자, 가족들을 자세히 보게 되셨습니다. 자신과 같이 지쳐있는 표정들, 걱정에 잠긴 얼굴들을 보시면서 문득 깨달으셨습니다. 아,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와 같은 아픔을 겪고 있구나. 그 순간부터 그분의 마음이 바뀌기 시작하셨습니다. 다른 환자 가족들에게 말벗이 되어드리고 서로 격려하며 힘을 나누기 시작하셨습니다. 자신의 고통에만 매몰되어 있을 때보다 오히려 마음이 훨씬 평안해지셨다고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자비의 힘입니다. 내 고통을 다른 이의 고통과 함께 바라볼 때 그 고통의 무게가 오히려 가벼워집니다. 혼자 견뎌야 한다는 외로움에서 벗어나 모든 존재와 함께 한다는 연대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자비의 마음을 어떻게 기를 수 있을까요? 먼저 매일 아침 이런 발언을 해보십시오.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고통이 줄어들기를 바랍니다. 나의 작은 미소와 친절이 그들에게 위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만나는 사람들을 이렇게 바라보십시오. 길에서 마주치는 사람들, 직장에서 만나는 동료들, 가족들을 볼 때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람도 나와 같이 고통이 있구나. 이 사람도 행복하고 싶어 하는구나. 특히 당신에게 화를 내거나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더욱 자비로운 마음으로 바라보십시오. 저 사람도 분명 자신만의 아픔이 있어서 저렇게 화를 내는 것이겠구나. 저녁에는 하루를 돌아보며 이렇게 회향해 보십시오. 오늘 내가 행한 모든 선한 일들이 모든 중생들의 행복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받은 모든 좋은 일들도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렇게 자비의 마음을 기르면 고통이 와도 그것을 홀로 감당해야 한다는 무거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모든 존재와 함께하고 있다는 따뜻한 연결감 속에서 그 고통을 지혜롭게 승화시킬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로 지금 이 순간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고통받는 이유는 과거에 매여 있거나 미래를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때 내가 다르게 했더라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들이 현재의 평화를 빼앗아 갑니다. 유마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현재는 머물지 않는다. 이 세 때를 다 찾을 수 없나니 이것이 무생법인의 진리이다. 이 말씀의 뜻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진정한 평화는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있습니다. 과거의 후회도 미래의 걱정도 모두 생각 속의 환상일 뿐입니다. 실제하는 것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임제 선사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도는 특별한 데 있지 않다. 평상심이 바로 도이다. 먹을 때는 먹고 잘 때는 자고 앉을 때는 앉는 것, 이것이 바로 부처의 행위다. 얼마나 단순하고도 깊은 가르침입니까? 지금 이 순간 현재 하고 있는 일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 이것이 바로 가장 높은 수행입니다. 제가 만난 한 보살님께서 이런 경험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분은 몇 년 전 큰 사업 실패로 많은 빚을 지게 되셨습니다. 매일 어떻게 갚을까, 미래가 어떻게 될까 하는 걱정에 잠을 이룰 수 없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절에서 참선 수행을 배우게 되셨습니다. 호흡에 집중하고 지금 이 순간의 몸과 마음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수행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계속 잡념이 일어났지만 조금씩 현재 순간에 머무르는 법을 배워가셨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과거의 실패와 미래의 걱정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니까 오히려 문제 해결을 위한 지혜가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법우님들, 이것이 바로 현재 순간의 힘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을 때 과거의 짐에서도 미래의 불안에서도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현재 순간에 깨어있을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호흡 관찰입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10분이라도 조용히 앉아서 숨쉬는 것에만 집중해 보십시오. 들숨과 날숨을 자세히 관찰하고 다른 생각이 일어나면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십시오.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연습을 해보십시오. 밥을 먹을 때는 오직 먹는 것에만 집중하십시오. 음식의 맛, 질감, 향을 세심하게 느껴보십시오. 걸을 때는 발바닥이 땅에 닿는 감각에 집중하십시오. 설거지를 할 때는 물의 온도와 손의 움직임에 집중하십시오. 특히 고통이나 걱정이 올라올 때는 이렇게 해보십시오. 지금 내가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과거의 기억도 미래의 상상도 아닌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실제 경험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매일 저녁 이렇게 점검해 보십시오. 오늘 하루 중 언제 가장 평안했나? 아마 현재 순간에 완전히 집중했던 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현재 순간에 깨어있는 연습을 계속하시면 고통이 와도 그 고통에 압도되지 않고 지혜롭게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고통을 나와 동일시하지 않고 아, 지금 고통스러운 감정이 일어나는구나 하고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법우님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네 가지 부처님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고통의 참 의미를 깨달으십시오. 고통은 우리를 성숙시키는 스승입니다. 둘째, 무상의 진리를 체득하십시오. 모든 것은 변합니다. 고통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셋째, 자비의 마음으로 모든 것을 포용하십시오.
혼자가 아닙니다. 모든 존재가 함께합니다. 넷째, 지금 이 순간에 깨어 있으십시오. 진정한 평화는 오직 현재에만 있습니다. 이 네 가지 가르침은 부처님께서 친히 경험하시고 깨달으신 진리입니다. 2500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삶의 지혜입니다. 시련과 고통을 피하려고만 하지 마십시오. 대신 부처님의 지혜로 그 고통을 지혜와 자비의 자양분으로 만드십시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의 삶은 전혀 새로운 차원의 평화와 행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법우님들께 작은 위안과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도 나누어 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불자님들 위에 항상 함께 하시기를 발원합니다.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얻기를 발원합니다. 옴마니 반메훔.